쇼핑마스터입니다. 아직 구매하지 마세요. 쿠폰 정보, 타임세일, 이벤트 정보 찾아서 알려드릴게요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려요. 오 위입니다. 세련된 디자인의 LG 오브제 김치냉장고가 놀라운 가격으로 삼십육 퍼센트 할인가에 십 퍼센트 환급 혜택까지 원하는 색상 선택과 넉넉한 삼이사일 용량으로 주방을 더욱 아름답게 만들어보세요. 지금 바로 기회를 잡으세요. 사 위입니다. LG 디오스 김치톡톡 일이팔 엘 김치냉장고 린넨 화이트 색상 방문 설치로 편리하게 만나보세요. 이십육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김치의 신선함을 오래도록 지금 바로 오십만 원대에 득템하세요. 삼 위입니다. LG 디오스 김치톡톡 이일칠 엘 김치냉장고 십팔 퍼센트 할인가에 십 퍼센트 환급 혜택까지 신선한 김치를 위한 최고의 선택입니다. 지금 바로 특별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이 위입니다. 세련된 디자인과 뛰어난 성능의 LG 오브제 컬렉션 김치냉장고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삼이칠엘 넉넉한 용량의 색상 선택의 즐거움까지 지금 바로 이십육 퍼센트 할인 혜택을 누리세요. 일 위입니다. 싱싱한 김치를 위한 선택. LG 디오스 김치톡톡 이일칠 엘 김치냉장고가 십팔 퍼센트 할인, 십 퍼센트 환급 혜택까지 더해져 더욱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린넨 화이트 디자인으로 주방 분위기도